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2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20절에 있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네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하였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아멘. 예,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는데, 오늘 새벽 4시에 교회에서 출발해서 우리 단기 선교팀이 단기 선교의 여정을 이제 가게 됩니다. 공항에 도착해서 체크인하고 이제 수속을 밟고 있는데, 우리 16명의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역사를 이루면서 선교여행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고, 그들의 여정이 주님의 빛과 생명을 드러내는 여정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우리가 표현할 때 그런 표현을 합니다. 이 세상, 이 땅은 어두움의 땅이고 어두움의 세상이다. 이런 표현을 하곤 합니다. 사람들에게 희망이 없다는 것이고 절망과 좌절과 불안이 가득한 것이 이 세상의 삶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캄캄한 밤에 작은 빛 하나만 있어도 우리가 안심을 하고 무언가 우리가 갈 바를 밝히 알 수 있는 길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데, 저는 오늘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에게 주님의 빛이 비춰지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특별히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자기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자신의 입으로 밝히시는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자기 진술, 자기 계시, 이렇게 표현하는 그러한 표현인데, 우리가 6장에서 봤듯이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런 말씀이 있고, 우리 나중에 가면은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과 진리요 생명이다. 이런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나는 무엇이다, 이렇게 밝혀주는 말씀들이 요한복음에서 특별히 두드러지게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도 그러한 예수님의 자기 진술, 자신이 어떠한 분이심을 나타내는 그러한 아주 분명한 예수님의 선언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잘 아는 이러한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나를 따르는 자는 그래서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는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한복음 1장에서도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진술하고 또 요한복음이 우리에게 진술하는 내용에 보면 예수님이 참 빛이다 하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이 세상의 참된 빛, 그 당시 어두운 그 세상을 밝히는 참 빛이 되시는 분으로 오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다 하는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참 빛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 말은 뒤집어서 얘기하면 이 세상은 어두움에 가득 차 있는 세상이었고, 어두움에 가득 차 있는 이 세상에 주님이 참 빛이 되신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표현을 우리가 조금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빛을 가져오는 분이다, 아니면 예수님이 어떤 도구를 통해서 어떤 수단을 통해서 빛을 비춰주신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빛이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이 정말 우리 세상에 빛이 되시고 이 빛이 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 생명이 주어지게 된다 하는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식물이 빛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잖아요. 제가 잠깐 소개해드렸듯이 전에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나와 예수님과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 나와 예수님과의 관계는 나는 꽃이고 예수님은 태양과 같은 분이라는 거예요. 태양의 빛이 있어야 내가 꽃을 피고 내가 살아갈 수 있듯이 나에게 예수님이 없으면 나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고백하게 되는데, 예수님이 우리의 참 빛이 되셔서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다 하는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빛이 있을 때 우리는 길을 찾을 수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빛이다 하는 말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는 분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또 그 예수님 안에 있을 때 바른 길을 찾아갈 수 있고, 우리가 여기 있는 말씀처럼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고 강영우 박사 여러분 아마 아실 거예요. 어릴 때 사고를 통해서 시각장애인으로 살아가게 되고 그가 좌절하고 힘든 그런 젊은 시절을 보냈지만 결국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공부를 마치고 미국에 가서도 어떤 과정을 마치면서 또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그는 이런 고백을 하면 내 안에 뭐가 있는지 내 안에 빛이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그런 여건에서 살아갔는데 때로는 내가 이렇게 힘들고 그래서 방황하는 시절을 살긴 했지만 결국 내가 길을 찾을 수 있었고 내 인생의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은 내 안에 빛이 있었기 때문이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 안에 예수님의 빛이 살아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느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 강영우 박사를 보고 그렇게 어렵고 힘들고 시각장애인으로서 그렇게 힘든 과정을 거치면서 꿋꿋하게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당신이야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정말 내가 빛 되신 주님 안에 거하고 내 속에 빛 되신 주님이 계실 때 우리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고요. 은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고요. 생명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고요. 진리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빛이 있을 때 우리에게 큰 기쁨이 있어요.
우리의 삶에 어려운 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빛 되신 주님이 나에게 빛을 비추어 주셔서 슬프고 어둡고 힘든 시간도 기쁨과 감사함과 평안으로 채워주시고 변화시켜 주실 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7장부터 이어지는 유대의 명절과 관련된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그의 형제들을 먼저 예루살렘에 올려보내신 다음에 나중에 은밀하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잖아요. 아직 예수님의 때가, 예수님께서 공식적으로 십자가의 길을 가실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아서 예수님은 드러내지 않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신 말씀 가운데 7장 36절 7절 이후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그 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서 목마르지 아니할 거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 오늘 말씀 8장 12절 말씀에서는 나는 세상의 빛이다 하는 말씀을 하셨어요. 이 초막절에 예루살렘에 가신 예수님은 이 물과 빛에 대한 말씀을 하셨는데 이것은 초막절 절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원래 초막절, 장막절은 이스라엘 백성의 농사의 마지막 추수와 관련돼서 그래서 그것을 저장하고 그래서 수장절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이스라엘의 특별히 역사적인 사건에서는 광야 시절과 관련된 광야 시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던 은혜를 기억하는 절기가 이 초막절인데, 여러분 광야에 살아가는데 그들에게 중요한 게 뭐였을까요? 하나는 물이었어요. 그래서 이 초막절 때는 그 성전에 물을 끌어오는 의식을 합니다. 사람들이 물이 성전에 이렇게 들어오는 그 의식을 보면서 물에 대한 것을 생각해요. 그 물을 바라봐요. 아, 물이 있어야 우리가 사는구나. 예수님은 그 의식을 보시면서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저 물을 마셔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주는 물, 생수를 마셔야 산다. 예수님 그 말씀을 하셨고, 여러분 광야 생활에서 그들을 인도하는 게 뭡니까? 구름기둥, 불기둥이었어요. 그들의 인도가 되는, 그들에게 참 빛이 되는 게 그 광야 시절에서의 푸른 기둥과 불기둥, 그들의 삶을 인도하는 게 구름 기둥과 불기둥이었어요. 그것을 상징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성전 여인의 뜰의 사방에 금 등잔들이 있었는데 거기에 불을 환하게 비칩니다. 그러면 그 빛이 예루살렘의 밖을 향해서 크게 빛나게 돼요. 예수님은 그러한 이 초막절의 의식들을 보시면서 그것과 관련돼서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이 땅에서의 저 물을 먹고 물을 마셔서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주는 생수를 마셔야 살고, 너희들이 이 비춰주는 세상의 빛, 이 너희들 눈앞에 있는 이 빛이 아니라 진짜 빛이 있는데 그 빛을 통하여 너희들이 생명을 얻고 그 빛을 통하여 참된 길로 나아가고 그 빛을 통하여 참 기쁨을 누려야 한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 자, 이렇게 예수님이 자신의 정체, 자신이 어떤 분이고 자신을 통해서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사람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를 못합니다. 받아들이지를 못해요. 오늘 말씀 13절 이하의 20절 말씀이 바로 그 얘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께서 자신이 메시아가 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고 우리에게 참된 빛이 되시고 참 생명을 주시는 분이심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사람들은 말합니다. 네가 하는 말 못 믿겠다는 거예요. 네 증언 참되지 않다는 거예요. 네가 너 자신에 대해서 말하는데 우리는 그 말을 믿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들의 완고한 마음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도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도 못하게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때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시는 말씀이 진짜다, 자신이 하시는 말씀이 참되다, 자신의 증언이 참되고 옳다 하는 것을 몇 가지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세요. 여러분, 이런 말씀을 하시면 14절에서는 나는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안다. 이 말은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셔서 다시 하나님께로 가시는 분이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의 증언이 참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여기 보면 나는 15절에 육체를 따라 말하고 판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대로 세상에 그것만을 이끌려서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16절에 말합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무언가 말씀하시고 판단하시고 증언하신다면 그건 예수님 혼자 하시는 게 아니라 16절에 보면 나를 보내신 이유가 나와 함께 하셔서 그걸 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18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원래 율법에 두 증인이 있어야 그 증언이 참되다 그러는데 여기 보면 나의 증언이 참된 이유는 내가 증언하고 내 아버지, 나를 보내신 아버지가 증언하시기 때문에 참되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참 생수를 주시는 분이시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참된 생명의 떡이 되시고 예수님 우리에게 참된 빛이 되심을 말씀해 주시는데 그들의 눈이 가리고 마음이 닫혀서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예수님은 그들이 믿을 수 있도록 이렇게 예수님의 증언이 참됨을 변증해 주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요. 예수님은 참 빛이 되십니다.
빛 되신 주님과의 교제와 사귐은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옵니다. 빛 되신 주님과 분리된 것은 달리 말하면 우리에게 사망, 죽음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주님 안에 있을 때 참 빛이 있고 참 생명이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는 빛이 되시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믿게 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게 하는 빛이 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주님을 믿고 따를 때 우리도 빛 속에 살아가는 은혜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에 빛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여러분 일어나서 나가다가 의자에도 부딪힐 것이고 다른 분하고도 부딪힐 것이고 그럴 거예요. 빛이 없으면 우리의 삶이 뒤죽박죽이 됩니다. 빛이 없으면 우리의 삶이 엉망진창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질서를 갖고 참 생명을 얻고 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이 우리의 빛이 되시기 때문이다 하는 사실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빛 되신 주님을 바로 바라보고 믿고 그 빛 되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참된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여기 13절 이하에 등장하는 바리새인들처럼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셔도 내 마음이 닫혀 있고 내 눈이 닫혀 있어서 복음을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생명의 진리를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자꾸 눈이 가려워지고 마음이 닫혀서 주님으로부터 점점 멀리 떨어져 나가는 완고하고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내 마음을 만져주시고 늘 깨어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가 영적인 내 자신의 삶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시라는 겁니다. 오늘 주님이 여러분의 빛 대신 그 빛 가운데 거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주의 전에 나와 세상의 생각, 세상의 뜻, 세상의 마음을 품기 전에 먼저 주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참 빛 되시는 주님, 세상의 빛이 되시는 주님, 우리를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도록 생명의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온전히 만나고 영접하고 그 빛이 내 안에 살아있고 내가 빛 되신 주님과 함께 교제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그 빛의 역사가 나타나길 원합니다. 우리의 어두운 마음들, 우리의 뒤죽박죽되고 엉망진창이 된 삶이 참빛 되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회복되고 치유되고 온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우리의 상처 입은 마음들, 우리의 복잡하고 어두운 마음들이 주님의 빛을 통하여 새롭게 치유되고 고쳐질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의 평안과 기쁨과 위로와 소망을 간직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에 참 빛 되시는 주님과 동행하며, 그래서 그 빛 속에 살아갈 뿐만 아니라 그 빛을 세상에 나누며 살아가는 은혜의 역사가 우리 모든 삶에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 가운데 이런저런 어둠 속에, 어둠의 문제 속에, 그리고 힘들고 답답한 일들 속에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저들에게 빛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저들에게 생명의 빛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빛의 역사가 저들의 삶 속에 온전히 나타나게 하시고 빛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스리랑카 단기 선교 출발했습니다. 하나님, 16명의 귀한 주의 자녀들에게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들의 여정에 동행해 주시고 저들이 주님을 만나고 주의 비전을 품고 주의 마음을 경험하고 주의 뜻을 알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역사를 이룰 수 있는 복도 주시고, 하나님, 오가는 모든 여정 속에 주님이 동행하셔서 안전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한 마음과 한 믿음과 기도를 통하여 저들이 주님 안에서 하나 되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며 기뻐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가정 또한 저들이 두고 모든 것들 위해 하나님 어려움 없도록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시며, 저들이 스리랑카 땅에 가서 기도하며 저들의 사역의 모든 영역들을 담당할 때마다 생명의 빛이 비춰지는 역사가 그 땅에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주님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지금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